예, 대장님. 그렇게 하죠.
반갑습니다. 알았어요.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내가 한가해 보이나?
통신 개시.
뭐?
에스씨비 준비 완료.
무선 교신기 가동.
알겠습니다.
그곳에는 착륙할 수 없습니다.
응?
시스템 작동 중.
에스씨비 준비 완료.
대기 중. 좋았어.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끝. 거긴 못 치겠는데요. 뭔가 있어요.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응?
무선 교신기 가동.
에스씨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에스씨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어서 결정을 내리게.
무선 교신기 가동.
그곳에는 착륙할 수 없습니다.
뭐?
시스템 작동 중.
작업 끝.
뭐?
무선 교신기 가동.
응?
통신 개시.
뭐?
통신 개시.
명령만 내리십시오.
듣고 있습니다. 명령 확인.
어서 결정을 내리게. 훌륭한 결정이야. 내가 한가해 보이나?
통신 개시.
응?
마누라 본부.
내가 한가해 보이나?
시스템 작동 중.
시스템 작동 중. 마누라 본부. 확인 완료.
작업 끝.
시스템 작동 중.
작전 준비 완료.
내가 한가해 보이나? 뭐?
무선 교신기 가동.
뭐?
통신 개시.
한번 해보지.
수신 완료.
그래, 알겠.
시스템 작동 중.
뭐?
시스템 작동 중.
시간이 돼. 한번 해보지. 시간이 돼. 훌륭한 결정.
무선 교신기 가동.
어서 결정을 내리게.
무선 교신기 가동. 목표 확인 완료.
응?
마누라 본부. 수신 완료. 무선 교신기 가동.
아군 전사들이
뭐?
마누라 본부.
교전 중입니다.
호출하신 분,
응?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뭐?
시스템 작동 중.
말하세요.
훌륭한 결정이야.
가고 있어요.
시스템 작동 중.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알겠습니다. 제가 갑니다. 가고 있어요.
확인 완료.
내가 한가해 보이나?
작전 준비 완료.
호출하신 분,
뭐?
마누라 본부.
내가 한가해 보이나?
무선 교신기 가동. 수신 완료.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어서 결정을 내리게.
마누라 본부. 통신 개시.
내가 한가해 보이나?
작전 준비 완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통신 개시.
훌륭한 결정이야.
통신 개시.
어서 결정을 내리게.
통신 개시.
내가 한가해 보이나?
시스템 작동 중.
에스씨비 준비 완료.
내가 한가해 보이나?
통신 개시.
명령을 내리시죠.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그렇게 하죠.
내가 한가해 보이나?
마누라 본부. 통신 개시.
어서 결정을 내리게.
에스씨비 준비 완료.
그래, 알겠.
통신 개시.
훌륭한 결정이야.
듣고 있습니다.
뭐?
통신 개시. 마누라
어서 결정을 내리게.
사령관님, 대기 중.
무선 교신기 가동.
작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명령 확인. 에스씨비 준비 완료.
어디가 아프세요?
작업 끝.
즉시 가겠습니다.
뭐죠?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거기는 에스씨비 준비 완료.
뭐?
어디가 아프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내가 한가해 보이나?
통신 개시.
예, 대장님. 명령 확인.
뭐?
에스씨비 준비 완료.
어와, 바탕뼈!
예, 대장님. 작업 끝.
예. 호우, 그 정도쯤이야.
업그레이드 완료.
무선 교신기 가동.
예.
어서 결정을 내리게.
에스씨비 준비 완료.
말씀하시죠, 대장님.
응?
뭐랄까요?
응? 어서 결정을 내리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어떻게들 지내세요?
에스씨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 확인.
어와, 바탕뼈! 뭐랄까요?
에스씨비 준비 완료.
통신 개시.
뭐랄까요?
어서 결정을 내리게.
마누라 본부.
말씀하시죠, 대장님.
응?
계획 있으십니까?
무선 교신기 가동.
응? 응?
마누라 본부.
뭐랄까요?
에스씨비 준비 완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계획 있으십니까?
통신 개시.
응?
계획 있으십니까?
무선 교신기 가동.
호우, 그 정도쯤이야. 네, 갑니다.
통신 개시.
좋아, 바탕뼈!
그래, 알겠.
호출하신 분, 상태와
좋아, 바탕뼈!
시스템 작동 중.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어서 결정을 내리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뭐랄까요? 예.
어서 결정을 내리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호출하신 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말씀하시죠, 대장님.
응?
좋아, 바탕뼈!
어디가 아프세요?
내가 한가해 보이나?
통신 개시.
좋아, 바탕뼈!
뭐?
무선 교신기 가동.
한번 해보지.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그래, 알겠.
알겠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어서 결정을 내리게.
문제 없습니다.
무선 교신기 가동.
네, 갑니다.
어서 결정을 내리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어서 결정을 내리게. 시간이 돼.
어디가 아프세요?
그래, 알겠.
어디가 아프세요?
예. 알겠습니다. 네, 갑니다. 뭐랄까요?
어서 결정을 내리게.
마누라 본부.
응?
뭐죠?
뭐?
통신 개시.
뭐랄까요?
뭐?
시스템 작동 중.
뭐?
계획 있으십니까? 네, 갑니다.
음?
전투 준비 완료.
좋았어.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시스템 작동 중.
뭐랄까요?
작업 끝.
부속 건물 완성.
내가 한가해 보이나?
예? 호우, 그 정도쯤이야.
시스템 작동 중.
내가 한가해 보이나?
뭐랄까요?
전투 준비 완료. 내가 한가해 보이나?
작전 준비 완료.
말씀하시죠, 대장님.
연구 완료.
내가 한가해 보이나?
시스템 작동 중.
뭐?
시스템 작동 중.
말씀하시죠, 대장님. 계획 있으십니까? 뭐랄까요? 호우, 그 정도쯤이야.
명령만 내리십시오. 좋았어.
어우야, 다 담벼! 예?
명령만 내리십시오. 한바탕 놀아볼까?
계획 있으십니까? 알겠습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알겠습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계획 있으십니까? 네, 갑니다. 알겠습니다.
뭐?
무선 교신기 가동.
내가 한가해 보이나?
통신 개시. 목표 확인 완료.
말씀하시죠, 대장님. 알겠습니다. 뭐랄까요?
계획 있으십니까? 알겠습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문제 없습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말씀하시죠, 대장님. 알겠습니다. 예. 말씀하시죠, 대장님. 계획 있으십니까? 네, 갑니다.
수신 완료. 마누라 본부.
응? 뭐?
알겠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수신 완료.
어서 결정을 내리게.
어와, 바빠뼈!
듣고 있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통신 개시.
네, 갑니다.
어서 결정을 내리게.
에스씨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어서 결정을 내리게.
통신 개시.
예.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시간이 됐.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시스템 작동 중.
에스씨비 준비 완료.
말씀하시죠, 대장님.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예. 계획 있으십니까? 뭐랄까요?
응?
듣고 있습니다.
어와, 바빠뼈!
훌륭한 결정이야. 한번 해보자.
뭐랄까요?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훌륭한 결정이야.
어와, 바빠뼈!
어서 결정을 내리게.
뭐랄까요? 알겠습니다.
내가 한가해 보이나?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응? 내가 한가해 보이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서 결정을 내리게.
시스템 작동 중.
계획 있으십니까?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내가 한가해 보이나? 훌륭한 결정이야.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시간이 됐군. 뭐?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그래, 알겠. 뭐?
말씀하시죠, 대장님.
내가 한가해 보이나?
예.
뭐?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어서 결정을 내리게. 내가 한가해 보이나?
뭐랄까요?
내가 한가해 보이나?
계획 있으십니까? 말씀하시죠, 대장님.